십 년 동안 채식주의자가 열 배 늘었다고 하는데 고기 없이 못 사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고기를 포기할 수 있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채식주의자라고 해서 고기를 포기한 건 아니더라고요. 가짜 고기, 그러니까 대체육을 먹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고 하네요. 왜 경제백과에서 이 얘기할까요? 이런 고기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돈도 돌고 있기 때문이죠. 세월호 배지나 위안부 기부 제품 구매하는 것처럼 소비로 나의 신념을 드러내는 미닝아웃 소비가 인기예요. 덕분에 대체육 시장이 성장할 수 있었는데 이게 사실은 모두를 위해서 필요한 변화긴 해요. 전 세계 인구가 꾸준히 증가해서 이천오십 년에는 백억 명에 육박할 거라고 하잖아요. 입이 늘었으니까 고기 생산량도 함께 꾸준히 늘고 있고 따라오는 문제들도 심각해지고 있어요. 축산업이 땅 소비, 물 소비에 메탄가스까지 발생시키는데 메탄가스의 온실효과는 이산화탄소의 스물다섯 배. 유엔이 탄소 중립을 해결하기 위해선 메탄가스부터 어떻게 해야 한다 이렇게 콕 집어서 말한 이유죠. 이런 메탄가스를 소 한 마리가 일 년에 백 킬로그램 정도 내뿜는다고 하는데 축산업이 발생시키는 온실가스는 전 세계 온실가스의 십육 퍼센트, 차나 선박, 비행기 이런 교통수단이 내뿜는 온실가스보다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대체육이에요. 대체육은 진짜 고기처럼 보이게 만든 인공고기인데 말 그대로 육류를 대체할 식품이죠. 보통은 콩단백질이나 밀가루, 글루텐 같은 걸로 만들어서요. 식물육이라고도 부릅니다. 아니 그런 게 있었어? 싶으시겠지만 대체육의 역사는 사실 그렇게 짧지가 않아요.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에서 대체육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 우리나라에도 처음으로 콩고기가 등장해요. 콩고기라고 하면 짜파게티에 들어있는 건더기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짜파게티가 그 콩고기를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사용했어요. 이천십이 년에 하이즈에서 쌀고기를 개발했는데 그러다가 등장한 게 식물성 단백질을 가공해 만든 지금의 대체육이죠. 이천십팔 년 비욘드미트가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 한 달 만에 만 개 팔리면서 존재를 알리게 됐죠. 대체육은 일반 고기에 비해 팔십칠 퍼센트까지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고 돼지 키우다 생길 수 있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같은 전염병 문제도 없고요. 아, 가장 궁금한 건 맛이죠. 미국 다큐를 보니까 진짜 고기와 구분을 잘 못하더라고요. 어린아이들이 진짜 고기와 대체육을 놓고 비교를 했는데 대체육이 더 맛있다고 선택을 했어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가짜 고기를 만들고 있는 거죠. 지구와 나의 건강까지 지키면서 고기를 먹을 수 있다니 확실히 관심이 갑니다. 빌 게이츠는 대체육 음식을 먹고 이것이 음식의 미래다 라면서 대체육 시장에 투자를 했고요. 해외 여러 셀럽들도 대체육 기업에 투자했어요. 업계에서는 세계 대체육 시장 규모가 이천십팔 년 기준 약 이십이조 원에서 이천삼십 년 백십육조까지 성장할 거라고 합니다. 이천사십 년에는 대체육이 전 세계 육류 시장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면서 기존 육류 시장까지 이길 거라고 하고요. 앞으로는 진짜 고기보다 대체육을 더 많이 먹게 될 거라는 거죠. 자, 우리가 잘 몰랐던 사이에 이미 대체육 시장에서는 경쟁이 치열해요. 여러 기업들이 이미 대체육 브랜드를 따로 런칭을 했는데요. 국내에서 가장 먼저 관심을 보인 기업은 바로 롯데입니다. 롯데 회장이 이천십구 년에 이스라엘에 갔다 온 후에 푸드테크에 집중 투자를 해야 한다 하더니 바로 이천십구 년 사월에 대체육 브랜드 제로미트를 론칭했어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칠월 매출이 상반기 월평균 매출의 두 배 이상 올랐다고 하고요. 매출 목표는 오십억이라고 합니다. 롯데리아에서는 첫 대체육 버거인 미라클 버거를 출시하기도 했고 농심도 베지가든이라는 대체육 브랜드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열여덟 개 제품을 출시했고 아홉 개 더 출시할 계획이라고 해요. 신세계도 노브랜드에서 닭고기 없는 너겟을 출시했었는데 최근에는 대체육 브랜드 베러미트를 따로 론칭했고요. 첫 제품으로는 스타벅스 영상에서 말했던 돼지고기 대체육 햄인 볼로냐 콜드컷을 공개했고요. 스타벅스도 대체육을 확대할 거라고 선언을 했던 걸 보면 앞으로 더 본격적으로 힘을 합칠 것 같죠. 씨제이제일제당은 요즘 신사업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최근 바이오 업체 천랩을 인수하고 여러 사업하면서 바이오 포트폴리오를 강화하고 있는데 애양육 기술력을 가진 글로벌 스타트업에까지 투자하고 있어요.
이 시장 돈 된다는 거 느낀 거죠. 빵 만드는 에스피씨 삼립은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미국 푸드테크 스타트업인 잇저스트 제품들을 국내 독점 유통합니다. 잇저스트는 식물성 대체 계란으로 유명한데요. 여긴 녹두로 계란을 만든다고 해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싶은데 녹두로 계란을 만들면요, 단백질 함량이 기존 계란과 같고요. 식감과 맛도 똑같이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이 식물성 달걀을 활용한 베이커리 제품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이런 대기업들이 경쟁에 끼는 걸 보면 대체육 시장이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해외 대체육 시장은 더 뜨거워요. 말씀드린 비욘드미트가 가장 인기가 많아요. 이천이십 년 오월 상장했을 때는 하루 만에 주가가 이십오 달러에서 육십오 달러를 넘으면서 시총 사조 육천억 원을 기록했죠. 이천이십 년에 아이피오 엠브이피는 비욘드미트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였는데 현재 시가총액은 약 팔조 원이 넘고요. 여기는 맥도날드, 던킨, 케이에프씨 같은 유명 패스트푸드 업체와 협업을 하면서 제품이 유명해졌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 셀럽들, 빌 게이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같은 사람들이 투자한다는 소식에 영향을 받게 됐고요. 예순다섯 개 나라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동원 에프앤비가 비욘드미트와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들어오고 있는데 비욘드미트의 비욘드버거 현재까지 십오만 개 판매됐다고 합니다. 비욘드미트는 중국도 안 놓쳤어요. 중국이 전 세계에서 고기 제일 많이 먹잖아요. 돼지고기는 세계의 절반을 먹고요. 전 세계 육류 시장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어서 대체육 기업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데 비욘드미트는 스타벅스를 통해 중국 본토에 처음 진출했고요. 알리바바의 신선식품 슈퍼마켓에 입점했었어요. 케이에프씨 피자헛을 운영하는 얌차이나와 파트너십을 맺기도 했고 중국 시장에서 이렇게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임파서블 푸드도 있죠. 여기에 주요 주주의 한국의 미래에셋그룹이 있는데 총 천팔백억을 이미 투자한 상태에서 추가로 삼천억 원을 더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또 등장하는 빌 게이츠, 홍콩 리카싱 청쿵그룹 회장, 미국 유명 래퍼 제이지가 투자를 하면서 유망 기업으로 관심을 받았고요. 이 회사에서 개발한 임파서블 버거는 이미 디즈니 테마파크와 스타벅스 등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나스닥에 상장한다고 하는데 기업 가치가 백억 달러, 십일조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비욘드 미트보다 높은 거죠. 자, 이렇게 미국의 대체육 기업들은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아 시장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업들이 실제 고기와 유사한 맛과 질감을 구현하기 위한 기술을 확보하고 있긴 한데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아요. 우리나라는 이천팔 년부터 십 년 동안 채식주의자가 열 배 늘었다고 하지만 아직 총 인구에 비하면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고요. 시장 규모는 아직 이백억으로 작은 규모입니다. 시장 규모가 작고 아직은 불안정한 시장이라서 변수에 따라 기업이 잘 흔들리는데 앞서 말했던 비욘드 미트는 작년에 육류 시장 폐쇄 등 코로나 덕분에 매출이 오르기도 했는데 또 최근에는 델타 변이로 타격을 받아서 영업이익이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주가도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매출은 상승세지만 아직 적자인 상황이에요. 그리고 대체육의 가장 큰 단점은 비싸요. 소비자들의 지갑을 여는 거 결국 가격. 그런데 비욘드 미트 패티 두 장을 만 삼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아이고 지갑 열기 부담스럽죠. 농심이나 신세계 같은 기업들은 대체육 제조 기술을 개발은 했는데 기술이 개발된 지 얼마 안 돼서 대량 생산도 힘들고 맛도 안 완벽해요. 특히 대체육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동물 근육 줄기세포나 배아줄기세포를 배양해서 만드는 배양육은요, 기술이 더 어렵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오사미트가 처음 배양육 패티를 개발할 때 한 장당 이십오만 유로, 삼억 원이 넘게 들었는데 이천삼십 년까지는 가격을 확 낮추도록 하겠다고 했었어요. 배양육 식품은 특히 상용화까지 좀 더 걸릴 것 같죠. 진짜 고기보다 비싼데 맛도 떨어지니까 아직 소비자들의 지갑을 열기엔 부족합니다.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분야고 개인 신념에 따라 육류를 피하는 소비자나 세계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무슬림의 할랄 시장을 노릴 수도 있고요.
쓰리디 프린팅 등 다양한 기술이 대체육을 개발하는 데 쓰일 수 있어서 앞으로 기대되는 분야인 건 확실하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과 지구의 건강을 생각하며 대체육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대체육 시장이 성장하는 건 우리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데 많은 기업들이 빠르게 다양한 대체육 식품을 출시하고 있으니까 빨리 진짜를 넘어서는 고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관련 기업 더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신지은의 경제백과 오늘은 대체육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